기마 대 기마장기네요. 음, 차기를 확보하고요. 첫수 마 올라오는 장기가요, 보통 이쪽 기마가 올라오는데 상 같이 안 올라갈게요. 어차피 지금은 마가 안 올라갔기 때문에 면포 해주고요. 차 한번 올라가지고 뭐 지금 당장에 뭐 할 건 없는데 포가 오면은 차가 못 올라가니까 미리 한번 올라갔습니다. 잡고 옆으로 붙일 건가 봐요. 아, 그건 아니었고. 어, 중앙 열고요. 올릴 수 있고요. 음, 근데 후수 입장에서 귀상이 초반에 이렇게 없어지면요, 나중에 좀 안 좋더라고요, 제 경험상. 그런데 모르겠습니다. 뭐 그래도 그 후에 수읽기를 잘 할 수, 해가지고 충분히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. 저의 경우는 귀상을 없애면 조금 수비가 힘들어지더라고요. 지금 상 올라가면 여기가 노출이 되니까요. 그거에 대한 신경을 좀 써야 되고, 여기를 밀어서 쫓아내면은 이쪽으로 한번 갈 수 있고, 뭐 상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. 상이 올라왔고요. 저도 상이 같이 가고요. 일단 뭐 양득하겠다고 가고요. 붙일 수 있는데요. 일단 병이 좀 멀어지긴 했죠. 근데 붙이는 거 되고, 어, 뭐 잡고요. 마가 뭐 올라온다. 근데 이거 잡았을 때 뒤로 붙긴 할, 뒤로 붙나요? 뒤로 붙, 마가 이쪽 있고요. 이쪽 있고 이쪽으로 왔고 일단 잡고요. 또 잡고 뭐 마가 포랑 뭐 달라고 올 텐데 일단 장군 한번 있으니까요. 일단 장군 부르고 상으로 막고요. 마가 여기 잡으면은 따라가면 마가 별로 갈 곳이 없습니다. 음, 안 잡았어요. 마달라고 가고요. 여기 잡으면은 상장에 마가 잡힌다 이런 소리죠. 근데 저도 구수 못 봤는데, 그러니까 잡았으면 저는 그냥 마 쫓아내려고 왔을 것 같아요. 마가 이쪽 가고 그때쯤이면 볼 수 있나요? 간혹 장기 두다 보면 그렇죠. 저는 못 본 수인데 상대가 봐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이런 거 있죠. 이러면은 마가서 달라 그러면 마가 나와서 차를 걸 가능성이 좀 있죠. 음, 그러진 않았고. 그럼 올라가서 마달라. 음, 상을 잡고 뭐 이렇게 하겠다. 음, 한번 지켜주고요. 아, 와, 이거 잡으면 잡, 잡는 수네요. 오, 좋은 수입니다. 그런 수고, 뭐 일단 잡고요.
병 달라고 가면, 아, 병 달라고 하면 포 달라고 오나요? 그 수가 좀 별론데. 그럼 일단 올려가지고요, 쫓아낼게요. 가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병 달라고 가고, 옆으로 자, 다시 붙이겠죠. 음, 이거는 잡기도 그렇고 안 잡기도 그렇고. 일단 마가 올라가고요. 잡으면 이쪽 마로 잡죠. 잡고 이쪽 마로 잡으면은 포로 여길 잡으니까 이쪽 마로 잡을 텐데요. 사이 가서 마달라고 할 수 있죠. 사이 가서 마달라고 하고 포 달라고 올 텐데요. 일단 잡고 약간 수비가 어렵겠네요. 들어오면은 음, 일단 잡고요. 어, 포 달라고 안 왔어요. 좀 의외의 수고. 병 달라고 가지고 눌러주고요. 막아가서 병 달라. 점수는 제가 많이 높네요. 아, 마가 두 개군요. 저는 마대를 할게요. 마대를. 마대를 하고 왜냐면은 다른 상황보다는 음, 여길 달라고 가면은 차가 면포를 달라고 오면 마로 잡으면 되니까. 마가 이쪽으로 와서 어, 일단 차로 잡고요. 차가 면포 달라고 올 가능성이 있어요. 왜냐면 지금 교환하면 안 되니까요. 그러면은 이렇게 가죠. 근데 이거 포장 가면은 막을 수 있나요? 장군에 차 잡히고 끝나네요. 뭐 살을 받으면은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고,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포장에 왕이 들어오면 그쵸, 그냥 차 잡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. 뭐 이렇게 막으면 차 잡으면 끝나죠. 병환하니까요. 초반 좀 보겠습니다. 제가 선수 기마였고요. 잡고 그 다음에 상 올라가고 양득이 여기서 이렇게 되네요. 프로 여기 잡겠다고 하면은 일단 마 올라가야 되고, 그때 튼튼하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제 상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대를 하자고 한다. 잡는다. 음, 붙이면은 가능한데요. 차 올라가면 마 올라오고 달라고 하면 이렇게 잡고 마 가고요. 그래도 일단 형태는 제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요. 충분히 수비는 되네요. 여길 잡았고요. 잡고 또 잡고요. 장군 부르고 상으로 올라가면서 저는 이 상장은 염두에 안 뒀고요. 이렇게 잡을 거라 생각했어요. 마달라고 가면은 뭐 이 정도? 이러면은 뭐 상장을 이때쯤이면 저도 보지 않을까요? 상장에 맞았겠다. 근데 먼저 상장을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했고요. 마달라고 가고 마가고 또 마달라 잡고요. 올리고 여기에서 바로 오면요, 이렇게 마가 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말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갔습니다. 마 올라가고 잡고요. 근데 제가 여기서 마달라고 갔을 때 이거 같이 오는 거 좋지 않나요? 그러면 이렇게 가면 차가 지킨다. 달라고 간다. 차가 오는 것도 있죠. 그러면 또 내려오나요? 이렇게 뭐 이런 진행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. 그냥 이렇게 교환을 했길래 올라오고 눌러주고 그다음에 마 가서 달라고 하고, 그러니까 마가 이쪽으로 가서요 포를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면은 이렇게 하죠. 아, 근데 이거 괜찮겠네요. 왜냐하면 여기에서 왕을 돌릴 수도 있고, 왕을 돌린다면 잡고 잡을 때 마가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있네요. 음, 근데 후반에 또 이렇게 마도 있고 포 두 개면요, 역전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말을 없앴습니다. 달라고 하고요. 잡고, 그죠? 예상대로 포를 달라고 왔고요. 여기서는 대를 하면은 이제 역전 불가능이니까요. 막아오고. 근데 이 포가 넘는 걸 좀 신중히 생각을 했어야 돼요. 왜냐면 넘어가니까 포장에 이걸 이쪽으로 막으면 이렇게 가죠. 들어가겠다. 외통수인데 그러면은 포를 잡을 수도 있겠어요. 근데 대신에 지금 못 움직이니까, 다 못 움직이니까요. 포장은 안 나오는데 이걸 뭐 끌고 오려면 좀 시간 걸리고요. 음, 그럼 이렇게 내려오고 여전히 못 움직이죠. 이렇게 되면 또 수비가 되니까. 아니죠, <laughs> 아니죠. 지금 여기서 저 외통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잡아도 소용이 없네요. 바로 외통이라 못 막네요. 어떤 수를 두더라도 이렇게 끝나죠. 그래서 사로 받을 때 장군에 이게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장군을 불렀을 때 여기 기물이 있으면요 옆으로 빠지면서 장군의 외통인데, 아 그래도 이거 되나요? 장군 부르면 이걸로밖에 못 막는데, 아 마가 올라가서 장군이 있네요. 이러면은 또 끝나네요. 못 움직이고 못 움직이고. 그러면은 사를 이렇게 해도 잡는 게 되네요. 그럼 여기 장군을 부르고 사로 막을 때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. 그래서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